안녕하세요. 여러분 캠핑 라이프의 질을 높여드리는 뉴욕그늘티비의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우선 먼저 정말 반가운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다름 아닌 펜실베니아주에서 드디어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해서 모든 스테이트 파크의 캠핑 그라운드를 오픈하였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스테이트파크 캠프그라운드의 기능들이 백 퍼센트 가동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뉴욕 뉴저지는 부귀한 폐쇄된 것에 비한다면 정말 캠퍼에게는 어두운 세상에 한 줄기 빛이 되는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뉴욕시에 근접해 있는 펜실베니아의 스테이트파크 중 한 곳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그곳이 어딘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토비한나 스테이트 파크는 뉴욕시에서 두 시간, 뉴저지 버겐카운티에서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펜실베니아주 북동부의 포코노 옆 멀러 카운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비한나라는 이름의 유래는 원주민이었던 인디언의 말로서 오리나무로 둘러싸인 강변이라 의미합니다. 이 스테이트 파크는 천구백사십구 년 처음 개장하였고 규모는 약 오천사백사십 에이커로서 상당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백칠십 에이커의 크기를 가진 토비한나라는 이름을 가진 아름다운 호수가 있습니다. 이 호수에서는 악천후의 날씨를 제외하고는 수영은 물론 카누와 카약, 전기 보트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만약 장비가 없으시더라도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호숫가에서 카누와 카약, 로우 보트 등을 저렴한 가격에 렌탈해주고 있으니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또한 캠핑이 아닌 피크닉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삼백 개의 피크닉 테이블이 있는 grove가 있으며 단체 모임을 위한 예약 가능한 pavilion도 있습니다. 오 점 일 마일에 잘 정비된 trail이 호수 옆으로 해서 깊은 숲속까지 이어져 있으며 하이킹은 물론 산악자전거 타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토비한나 스테이트 파크는 일 년 내내 오픈하며 특히나 겨울 시즌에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액티비티가 많기로 유명합니다. 호수에 얼음이 얼면 얼음 낚시를 즐길 수도 있고 일 점 이 에이커 크기의 아이스 스케이팅 구역이 있으며 구 점 오 마일의 길이의 snowmobile trail도 지정되어 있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캠핑 그라운드는 겨울 시즌에는 운영을 하지 않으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캠핑 그라운드를 살펴볼까요? 토비한나 스테이트 파크 캠프그라운드는 사월 중순부터 시월 중순까지 캠프그라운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이십 명부터 사십 명까지 캠퍼들을 위한 단체 사이트가 다섯 개가 있고 알비와 텐트 사이트를 합해 도합 백사십 개의 사이트가 있습니다. 전기가 들어오는 알비 사이트는 웹사이트 내에 있는 캠핑그라운드 지도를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일 박에 이십팔 불이고 체크인은 조금 늦은 오후 세 시이지만 체크아웃도 오후 세 시이기에 돌아오는 날 이른 아침부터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것은 좋습니다. 각 사이트당 정원은 여섯 명, 차는 한 대까지만 허용합니다. 이곳 campground의 장점은 대부분의 사이트에 높은 나무들이 촘촘히 있어 자연적으로 그늘을 만들어준다는 것과 남의 시선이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의 독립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사이트의 크기가 대부분 medium에서 small이란 것은 매우 아쉬운 부분이며 각 사이트마다 레이아웃의 호불호가 심해 어느 사이트를 고르냐에 따라서 이곳에서의 캠핑 경험이 극명하게 갈리게 될 것입니다. 즉, 이곳에서는 사이트를 잘 고르셔야 만족할 만한 캠핑 경험을 얻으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campsite photo 닷 컴에서 베스트로 추천하는 사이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삼 번, 사 번, 십일 번, 십육 번, 오십사 번, 육십삼 번, 백일 번, 백팔 번, 백십일 번, 백십삼 번, 백십오 번, 백십칠 번, 백십구 번. 이 열세 개의 캠프 사이트는 믿고 예약하셔도 될 것입니다. 화장실과 샤워는 현대적으로 잘 꾸며져 있으며 특이사항으로는 이곳 부대시설 안에는 코인 빨래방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곳 역시 black bear가 서식하는 곳이므로 음식물 관리는 철저히 해주셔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토비한나 스테이트 파크는 펜실베니아 주에 있다고 하면 멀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뉴욕시에서 두 시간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어 여타 다른 state park와 비교를 해보아도 그리 먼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로는 전기가 들어오는 사이트가 있으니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좀 더 쾌적한 캠핑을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포코노는 아시다시피 관광지로 펜실베니아에서 유명한 곳입니다. campground에서 십오 분 거리에 워터파크로 유명한 칼라하리 리조트와 그레이 울프 리조트가 있어 daily pass를 끊어서 낮에는 워터파크에서 즐기고 저녁에는 campground에서 캠핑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른들을 위해 마운트 에리 카지노 리조트 역시 십오 분 내외에 있으니 잘 계획하시고 오신다면 다양한 추억을 만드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 있으시기 답답하시고 짜증나시죠? 뉴욕이나 뉴저지 campground가 아직 오픈하지 않은 지금 이곳에라도 오셔서 그 답답하고 짜증나는 스트레스 마음껏 날려버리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사실 펜실베니아에 프로미스 랜드 스테이트 파크라고 비슷한 위치에 정말 이것보다 괜찮은 캠핑 그라운드가 있습니다. 여기는 오래전부터 눈여겨보고 있었던 인기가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 근데 그곳의 명당이라 할 만한 괜찮은 roof에 있는 사이트들의 예약이 이미 시월 달까지 다 끝나 season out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좋아도 예약할 수 없는 곳 소개시켜드렸다가 제가 욕 한 바가지 먹을 것 같아서 토비안나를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프로마스 랜드 스테이트 파크는 다음 기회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말에 저도, 어, 이곳 토비안나로 캠핑을 하러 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다음 주에는 리뷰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네요. 혹여라도 이곳에서 저를 보시게 되면 아는 척 좀 해주세요. 구독해주신 분들 진심 감사드리고요. 시청해주신 분들도 감사합니다. 다들 코로나 마지막까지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캠핑그라운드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어. 제가 원래 커피를 진짜 좋아해요. 내가 웬만한 커피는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에도 다 마실 수 있어. 어디 브랜드인지. 아, 이거는 콜롬비아산이다.
맞아. 코스코에서 파는 거. 신맛.
살짝 신맛이 나는데,
신맛이
아, 그거?
어, 어.
없지, 새끼야, 콜롬비아가.